안녕 조이야. 안녕 조이. 조이.
적이든 아군이든
조이. 아, 얘 니코구나. 아, 미안하다. 조이처럼 생겨갖고.
널 것.
점화 니코 솔킬.
독하지 않던 목백일 것.
렉사이 왔는데 어시 안 주고 플래시 더뭐 다 뺐으면 나쁘지 않아, 인정? 아니야. 오케이. 게이드 인정? 변신 빠르게. 나쁘지 않고. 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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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노공 노플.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라면 와! 집까지 말고 형이 다 해줄게. 여기서 빵태온 뭐한다? bottom 로밍. 저 왔어요.
보다 중요한 건 하나의
니코야, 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뭔 일이야! 기분 좋아.
영혼끼리는 친구해도 되지?
씨발 개새. 제발! 아니 니코 이 새끼 왜 집에를 안 가는 거냐? 하지만 top라인 다 박아서 나쁘지 않고 거의 상남자식 top을 하고 있다 보면 돼. 여기서 뭐 어떻게 한다? 바로 미드 로밍. 이게 판테온이지. 판테온은 이렇게 캐리하는 거예요, 님들 아시겠죠? 아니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판테온. 이게 판테온이지. 이게 판테온이지. 나이스 루시안. 역시 bottom 로밍으로 루시안 멘탈 깨놓은 보람이 있구만. 여기서 뭐 어떻게 한다? 이게 판테온이지. 여기서 뭐 어떻게 한다? 이게 판테온이지. 여기서 뭐 어떻게 한다? 이게 운영이다. 애들 정신 못 차리는 거 보이냐 얘들아? 판테온 운영에 아무도 애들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 딜량 1등. 이게 바로 판테온. 이게 바로 판테온. 이렇게 게임 이기는 거야. 판테온은 이렇게 캐리하는 거예요, 님들 아시겠죠? 여기서 뭐 어떻게 한다? 야!